네, 잘 쉬셨습니까? 조금 잘 쉬었어요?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해야 될 게, 이거 하죠. 주요 워터파크, 주요 워터파크, 국내 주요 워터파크. 자, 이제 한번 쭉 찾아봅시다. 캐리비안 베이, 뭐 더 설명할 게 없겠지만은, 키워드는 이러다. 국내 최초의 테마 워터파크로서 17세기 스페인풍, 그리고 카리브 해안의 테마로 구성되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유수풀 파도풀로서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워터파크 시장 96년에 개장한 에버랜드, 1996년에 개장한 에버랜드 캐리비안 베이와 2006년에 개장한 좀 차이가 있죠. 2006년에 개장한 비발디 파크 오션 양대 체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양대 체제가 유지되고 있고, 그죠? 그 뒤를 이어 테딘 워터파크, 블루인 워터파크, 설악 워터파크 등 후발주자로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국내 워터파크 시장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국내 워터파크 시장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그 첫 번째가 수도권에서만 성공할 것이다 라는 편견을 불식시키고 전통적인 스키 리조트에서도 워터파크를 개장했다. 그죠? 그래서 그 예로서는 뭐 강원권 대명 비발디 오션 월드가 뭐 있고, 처음에 뭐 이렇게 했을 때 과연 되겠느냐, 누가 거기까지 산소까지 가겠느냐 라고 했지만 그래도 결국은 여러분들이 가고 있죠. 찾아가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대명 비발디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그보다 더 멀리 높은 곳에 있는 피닉스 파크, 그죠? 블루 캐니언을 개장하고, 그러고 나서 보니까 또 용평 리조트, 피크 아일랜드, 그죠? 피크 아일랜드를 개장하고, 그 다음 그 뒤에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뭐 오션 700을 개장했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새롭게 개장하거나 개장을 앞둔 리조트에서도 워터파크는 이제 필수적으로 없어서는 안 될 사업으로 간주하고 있다. 안 되면 없어서는 안 될 사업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걸 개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전통적인 보양 온천, 그죠? 온천 시설로 꾸미고 있고 물이 뜨뜻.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젊었을 때는 어, 그죠? 어르신들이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서 어이구 시원하다. 근데 왜 뜨거운데 시원하다고 그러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나이가 되면 그것을 이해하실 수가 있다. 굳이 뭐라고 말을 안 하더라도 그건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 온천 이런 현상들은 국내에서 온천 문화가 온천탕 위주에서 물놀이가 병행되었다. 그래서 우리도 뭐 대부분 애들이든 어른이든 뭐 물놀이 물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죠? 물 싫어하는 사람 없고 기본적으로 워터파크 문화 문화로 이 선호도가 바뀌면서 부곡 하와이, 설악 워터피아, 그죠? 아산 스파비스, 리솜 스파캐슬, 그죠? 등 전통적인 보양 온천이지만 단지 내 인공 파도풀, 유수풀, 슬라이드 등 각종 물놀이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갖추고 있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256페이지에 보시면 국내 주요 워터파크 현황이 나온다. 국내 주요 워터파크 현황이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 경기도 원마운틴 스파 플러스 안양 워터랜드, 웅진 플레이, 에버랜드 캐리비안 등 이게 경기 지역에 있다. 인천, 강원 로열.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꽤 많죠. 울산, 강원권. 자, 이게 희한하게 강원권이 이렇게 많아요. 그죠? 설악 하나 워터피아, 알펜시아 오션 700, 비발디 파크 오션 월드, 용평 리조트의 피크 아일랜드, 그리고 피닉스 파크의 블루 캐니언, 이런 것들이 강원권에 많이 유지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지도를 봤을 때 충남에도 있다. 펀비치, 상록 리조트, 아산스파, 테딘 워터파크, 리솜 스파 뭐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남에는 파라오션, 경남, 대명, 물론 대명이니까 그제 리조트 오션베이가 있을 수 있고, 부곡 하와이, 그죠? 롯데 워터파크, 통도 아쿠아 환타지아, 그죠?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다. 경북, 경산, 블루인, 캘리포니아, 판타시온 워터파크 등으로도 있다. 그럼 결국은 경주네요. 경주에 3개가 있고 제주에 제주 워터월드 하나가 있다. 우리도 그렇게 작은 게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론을 설명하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그냥 뭐 기본적으로 뭐 오션이나 캐리비안 베이 영상을 제가 찾아가지고 첨부를 해 놓겠습니다. 첨부를 해 놓으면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조금 보시고 쉬엄쉬엄, 그죠? 쉬엄쉬엄 쉬어가면서 공부하는 쪽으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리비안 베이 위치 용인시 처인구, 우리 학교 있는 데죠? 처인구 포곡읍 쪽에 있다. 그리고 면적 부지는 3,005, 쏘리. 35,000평, 3천이 아니라 35,000평으로 이루어지고 테마는 17세기 스페인 카리브 해안을 테마로 구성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258페이지 한번 보시죠. 258페이지 위에서 둘째 줄에 보시면 1996년 7월 국내 처음으로 테마형 워터파크를 개장했다. 그죠? 그리고 그 중간 정도에 보시면 국내 최초 우리나라 불리한 기후 조건을 극복하기 위해서 실내, 외 복합형으로 만들었다. 그죠? 예. 총 투자비는 어디? 얼마? 1천억 이 들었고 총 면적 35,000평, 동시에 15,000명을 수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내 워터파크 시장의 독보적인 1위를 지켜오다가, 그죠? 이렇게 내줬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다. 자, 다음은 오션월드. 그죠? 오션월드 한번 가볼까요? 오션월드에서 좀 놀아봅시다. 이집트 룩소르 신전을 테마로 한 워터파크고 2013년에 세계 20대 워터파크 중 4위를 기록했다. 4위를 기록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 그럼 이 오션은 어디 있냐? 오션월드는 강원도 홍천에 있고, 그죠? 11만 7천 제곱미터, 즉, 이 정도 축구장 14배, 엄청난 거죠. 축구장 14배 넓이, 그리고 동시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2만 3천 명입니다. 여러분들이 봐두셔야 될 게 테마는 이집트 룩소르 신전이다. 이집트 룩소르 신전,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룩소르 신전 이렇게 있다.
자, 그래서 오션 우리 259페이지 중간 정도에 보면 오션월드 국내 최초 뭐 그때 당대 이효리 같은 빅스타를 활용해 가지고 스타 마케팅을 도입했죠. 그죠? 네. 스타 마케팅을 도입했고 이미 한번 썼던 이런 섹시 컨셉들로 인해서 비키니여 긴장하라 하드코어가 되돌아왔다 라면서 이런 테마 그리고 그 어떤 하드코어를 내세워 줬다라는 것들을 우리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션 월드는 룩소르 신전을 한 것 마찬가지로 피라미드나 스핑크스, 파라오 등 이집트의 숨결이 묻어 있는 이런 신비로운 조형물들로 가득 찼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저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람세스 2세라든지 태양의 신 스핑크스, 이집트 코브라, 그죠? 소년왕 투탕카멘 이런 것들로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실외, extreme zone, dynamic zone, mega slide zone으로 구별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다. 그리고 교재 보시면 하늘에서 본 것, 그리고 오션월드 선전하는 것, 여러 당대 최고의 젊은 모델들 또는 인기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많이 했었습니다. 모델로서 많이 썼었다. 자, 다음은 설악 워터피아. 그죠? 설악 워터피아. 설악 워터피아는 어디에 있느냐? 강원도 속초 장사동에 있습니다. 강원도 속초 장사동에 있고, 그죠? 이 여기는 테마가 뭐냐면 자연 속에 또 다른 자연을 실내로 유입시키는 물의 낙원. 아주 거창한 말이죠. 설악 워터피아. 제가 제일 처음에 갔던 곳이 캐리비안 베이보다 설악 워터피아를 먼저 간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최초 워터파크. 자, 우리나라 97년에 개장과 함께 우리나라 물놀이 시설을 주도하고 있는 국내 최고 워터파크이면서도 동시에 온천 리조트다. 제가 이 설악 워터피아, 워터파크, 워터피아를 그때 당시에 4,000원인가에 3,000원인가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때 찍혔던 내용을 보니까 직원 가족 해가지고 목욕탕 시설비만 주고 직원들은 그렇게 쓴다는 것을 그때 알았죠. 그래서 꽤 재밌게 놀고 온 기억이 있다. 꽤 재밌게 놀고 온 기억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도 뭐 하나를 이용하다 보면 그 앞에 이야기 공간도 있고 놀이 공간도 있고, 그럼 여기도 물놀이 시설 총 12가지 이상이 증가하면서 꽤 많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새로운 부지도 있고 앞쪽에 신규로 들어섰죠. 그죠? 예. 시설물들은 어드벤처 아일랜드, 그죠? 어드벤처 아일랜드가 있고 토렌토 리버, 아틀란티스, 뭐 그리고 애들, 키즈, 토즈풀, 야외 온천, 익스트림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해하실 수 있고 263페이지에 보시면 파도풀, 그죠? 파도풀 보이시죠? 파도풀. 그리고 설악 워터피아 패밀리 전경입니다. 리프트 이런 전경들이 있다. 그죠? 네. 다음은 네 번째. 네 번째 물놀이는 어디냐면 테딘 워터파크, 테딘 워터파크의 자체 개발한 테딘 패밀리입니다. 그리고 기존 컨셉은 한국의 최초 캐릭터 워터파크, 우리 자체, 그죠? 그래서 이건 어디냐면 충남 천안에 위치하고 있고 자체 개발 테딘 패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딘 패밀리가 자체 개발을 했고, 그리고 테딘 패밀리 워터파크는 천안 종합휴양 관광단지 내에 울창한 숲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는 산림욕장 및 수영과 온천을 즐길 수 있고, 그죠? 뭐든 다 초대형입니다. 초대형 워터파크로서 중부권 최대 규모로 10종이 넘는 슬라이드 시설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뭐 테디 워터파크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 자체 개발한 고급스러운 테딘 패밀리를 기본 컨셉으로 해가지고 국내 최초 캐릭터 워터파크다라는 걸 계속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 스페인, 베니스 등 유럽의 7개 나라 유명 건축물과 유적을 배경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의 테마를 하는 게 아니라 섞어가지고 테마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워터파크에서 이것저것 몇 번 타고 나죠. 그러면 금방 싫증 나는데 기존 미국식 워터파크는 뭐 우리 고객들한테 피로감을 준다는 것에 착안해 가지고 테딘 워터파크는 심신의 피로를 풀어주고 고급 웰빙 시스템도 갖추고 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우리 자체 브랜드이기 때문에 온천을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결합돼서 한국형 워터파크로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세우는 게 몸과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어주는 뭐 테라피, 마사지, 바데풀, 넥샤워, 바디 마사지, 기포욕, 그죠? 부글부글부글 끓어오는 거. 그리고 세계 다양한 스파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다. 자, 올 여름 되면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여기 가셔서 구경하시고 놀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다섯 번째 블루윈 워터파크. 블루윈 워터파크는 어디 있느냐? 경주 보문단지, 즉 경주에 있습니다. 경주 보문단지에 위치하고 있다. 즉 여기 블루윈 테마는 뭐냐면 남태평양 폴리네시안을 주제로 하고 있다. 남태평양 폴리네시안을 주제로 하고 있고, 여기 물론 경주에 있다 보니까 용인, 경주, 상주 세 개 지역의 골프장과 콘도미니엄, 워터파크를 운영하는 뭐 종합 레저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블루윈 워터파크는 영남권 최대 규모의 워터파크입니다. 그죠? 그리고 테마는 폴리네시안이라고 그랬고, 여기에 뭐 1일 최대 1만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다. 워터파크들이 대부분 뭐 1만 명은 기본으로 수용을 하고 있으니까 충분하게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다. 충분하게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 그죠? 예. 그래서 워터파크는 크게 실내형 4시즌 존과 실외 토렌트 존 그리고 웨이브 존 3개. 워터파크에는 물론 블루 워터파크는 3개 존을 형성을 하고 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실내, 실외, 가족형 복합 놀이시설 등등을 가지고 또 운영을 하고 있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국내 마지막 롯데 워터파크, 롯데 워터파크를 보시면 롯데죠? 롯데. 롯데 워터파크는 롯데월드가 신규로 오픈했습니다. 그래도 뭐든지 롯데는 최대 규모로 꾸미고 있는데 이건 어디에 있느냐? 경상남도 김해에 있다. 경상 김해에 있고 테마는 38m, 음? 38m 높이의 거대한 화산을 배경으로 폴리네시안 스타일이다. 화산. 우리 교재 269페이지에 보시면 아래 2번에 보이시죠? 화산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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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되어 있다. 이 화산을 형태로 하고 있고, 롯데 워터파크는 2014년 5월 경상도에서 김해에서 뭐 오픈했고, 6월에 두 개 존을 추가로 오픈하면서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43개의 어트랙션을 갖추고 있다. 그죠? 그래서 앞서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실내 워터파크 존과 화산에서 밀려오는 거대한 파도를 즐길 수 있는 실외 파도 풀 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런 워터파크를 보시면 아, 꽤 괜찮구나, 꽤 괜찮구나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뭐 이와 함께 했죠. 중간 정도에 보시면 올해 신규로 오픈한 Rapid River Zone과 Torrent River Zone까지 4개 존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수 있고, 대부분 물놀이 시설로서 물을 매개체로 하는 시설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은 없고 가서 재밌고 즐겁게 지내시다가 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해도 좋지 않으니까 워터파크 이 여섯 곳의 워터파크 공부를, 이론적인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워터파크 영상으로서 여러분들 머리를 잠시 쉬게 하시죠. 그죠? 그게 나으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쉬어가는 타임에서 워터파크 영상 제가 몇 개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